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빵 베이킹 키트는요, 체리 마스카포네 생크림 로투스 도시락 케이크입니다. 오늘은요, 도구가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왜 필요가 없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키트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도시락 용기, 체리, 그리고 종이컵, 마스카포네 생크림 파란색, 그리고 데코용 마스카포네 생크림 보라색, 여기 설명서 있고요. 로투스 과자 다섯 개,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하고 분유하고 섞은 분말 하나, 가장 중요한 시트 역할을 할 사보이 레이디 핑거 쿠키하고요. 아주 다용도로 활용할 꼬치, 그리고 예쁜 모양을 내줄 헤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시락 용기를 꺼내줍니다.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부분이 바닥면이에요. 그래서 뚜껑을 이렇게 잠글 수 있도록 여기가 바닥면이고요. 옆으로 둬서 우리가 서로 같이 볼 수 있도록 옆으로 두고 하겠습니다. 만드실 때는 이렇게 앞에다가 두고 하시는 게 당연히 편하겠죠? 자, 먼저 사보이 레이디 핑거를 시트로 써줄 건데요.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줍니다. 뭐 세로로 하셔도 되고 가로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가로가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가로, 가로로 해주시고 이 사보이 핑거를요, 촉촉하게 해줄 거예요. 코코아 파우더하고 이 종이컵이 필요한데요. 이 종이컵에다가 뜨거운 물 한 컵, 뭐 나는 조금 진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물을 전부 채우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나는 좀 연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물을 가득 채우시고 이렇게 취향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코아 파우더를 물에 타서 섞어서 해줄 건데요. 나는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laughs> 봉지에다가 물을, 이거는 계량만 하셔서 물을 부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나는 조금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렇게 용기에다가 하시는 게 좋겠죠? 근데 저는 우리는 이제 설거지거리를 안 만들고 싶어서 우리 이 키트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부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들어있던 꼬치를 이용해서 저어줄게요. 가루가 다 풀어졌으면요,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간 물을 이렇게 막 이렇게 흥건하게 뿌리지 마시고요. 이 쿠키가 젖을 수 있도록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코에 적셨으면요, 파란 색깔 생크림을 잘라서 여기에 깔아줄 거예요. 끝을 적당히 잘라주신 다음에 살짝만 팬닝을 하겠습니다. 하신 다음에요, 우리 헤라 있잖아요. 이 헤라가 이 윗면을 평평하게 해주는 도구거든요. 얘는 한번 씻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헤라를 이용해서 윗면을 평평하게, 여기는 그냥 대충 하셔도 돼요. 왜냐면 위에 한 번 더 크림으로 가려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지저분하지 않도록만 좀 깔끔하게 이렇게 헤라로 팬닝을 해줍니다. 이 모서리에도 크림이 다 찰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요, 우리 맛있는 로투스 과자를 올려줄 거예요. 부셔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잘게 부셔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그냥 모양 이렇게 일자로 놓으셔도 되고, 이거는 취향껏, 취향껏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이건 취향껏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는 별로 단 걸 좋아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네 개만 올려주셔도 되고. 헉, 여러분, 영상을 찍다가 영상이 중간에 끊겼습니다. 로투스 올린 부분부터 다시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로투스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크림을 위에 짭니다. 어, 다 짜시고요. 그 다음에 이 헤라로 <laughs> 아까 찍었던 부분이 지금 좀 더러워졌죠? 헤라로 일자로 크림들을 두껍게 몰아서 몰아서 한다는 느낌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자로 몰아서 일자로 몰아서 이런 식으로 일자로 정성 들여서 정성 들여서 일자로 쭉쭉 피시면 이렇게 평평한 윗면이 완성이 됩니다. 아, 정말 다행히도 어, 딱 이 아이싱 하는 장면만 날아갔어요. 아우, 어쩌다가 어, 영상이 끊겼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이싱을 이렇게 다 해준 다음에요. 자, 아이싱을 예쁘게, 자, 이렇게 크림을 다 평평하게, 내가 마음에 든다 할 정도로 평평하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보라색 데코용 이 보라색 크림을요, 위에다가 예쁘게 데코를 해줄 거예요. 원하는 모양대로 짜시면 돼요. 뭐 동그랗게 짜시던 하트 모양으로 짜시던 하고 싶은 대로 짜시면 되고요. 어, 저는 이 영상을 찍은 다음에 이 케이크를 친구한테 선물을 해줄 예정이에요. 그 친구가 보라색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하얀색 크림으로 대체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라 색깔 크림으로 그냥 원하시는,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데코레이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하얀색으로 해줄 건데요. 이 끝을요, 아주 조금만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야 데코레이션 할 때 크림이 예쁘게 아주 귀엽게 나온답니다. 자, 어, 크림을 잡으실 때는요, 일자로 이 끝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손 한 손으로 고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을 해준 다음에 살짝 살짝 띄운 상태에서 누르고 짜고 돌리고 살짝 띄운 상태에서 누르고 짜고 돌리고. 자, 우리는 초보니까 네, 조금 연습을 뭐, 뭐 종이나 이런 데에다가 살짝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띄워서 살짝 이렇게 하면 동그란 모양이 되고요. 어, 나는 조금 하트 모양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음, 착, 착 짜고 밑으로 짜고 이런 식으로 하면 하트 모양이 되거든요. 제가 한번 짜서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동그랗게 해서 짜고 이렇게 하면 여기 하트 모양이 된 게 보이시죠? 하트 모양. 어머, 이거 친구한테 선물해줘야 되는데 <laughs> 너무 엉망으로 했다. 자, 지금이라도 조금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동그랗게 짜서 내려주고, 동그랗게 짜서 내려주고, 동그랗게 짜서 내려주고. 근데 너무 길게 하면 이렇게 안 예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동그랗게 짜서 내려주고, 동그랗게 짜서 내려주고. 어, 조금 예쁘지 않나요? 하트가? 이렇게 예쁜 하트가, 네. 음, 제가 옆에다가는 이렇게 동그랗게 했으니까 여기도 동그랗게, 동그랗게 잡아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아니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짜서, 짜서 이렇게 올려주고, 짜서, 짜서 올려주고. 멈춘 상태에서 짜서 올려서 짜서 올려주고, 이렇게 짜서 짜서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도 예쁘거든요. 동그란 귀여운 모양이 되었고, 얘는 폭신폭신한 마시멜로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이 하트 모양, 저는 친구한테 줄 거니까 가운데 크게 하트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내리고 여기는 조금 더 크게 해서 내려주고. 자, 이렇게 하면 완벽한 하트가 되었죠?
저는 여기까지 데코레이션을 하도록 할 거고요. 체리를 이용해서 위에다가 예쁘게 데코레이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체리를 올리면 너무 안 예뻐질 것 같아서 저는 체리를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는 여섯 알이 들어있고요. 꼭지 체리 다섯 알, 여분으로 꼭지가 없는 체리가 한 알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모양대로 데코레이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라색으로 가운데다가 하트 이렇게 그려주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제 크림이 이 파란색도 그렇고 뭐 저희 지금은 하얀색이지만 원래는 보라색인 이 아이싱용 크림하고 데코레이션 크림하고 전부 다 마스카포네 생크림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유 생크림이라서 정말 고소하고 정말 담백하고 고급스러운 맛이 나니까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 우리 가족들, 우리 아이들한테 먹이기에도 건강한데 너무너무 맛있는 그런 도시락 케이크입니다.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